Darling, you send me. I know you send me. Darling, you send me. I know you send me. Darling, you send me.
안녕하세요. 봉고로 하는 봉고로그입니다. 봉고가 입고된 샵에 가는 길에 이 볼보 XC90에 대해 간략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아까 오는 길에 진짜 갑자기 경고등이 하나 들어왔고요. 조만간 엔진오일도 갈 겸 서비스 센터에 가서 한번 봐야겠어요. 우선 이 차의 특징은 차의 크기가 굉장히 큰데 엔진은 2000cc 디젤이에요. 마력은 235마력이고 공식 연비는 10.9km예요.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계기판에 이렇게 지도 화면도 나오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오토가 돼서 카카오 내비도 쓸 수 있고 티맵 내비도 쓸 수가 있고요. 2018년식인데도 이런 기능들은 다 들어있네요. 사실 볼보가 BMW, 벤츠, 포르쉐 이런 차처럼 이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브랜드는 아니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여행을 갔는데 렌트카가 볼보 S90이 나왔어요. 한 달 동안 그 차를 사용해보면서 느끼는 점이 굉장히 많았는데요. 그 전에 저는 패밀리카로 카이엔을 쓰고 있었는데요. 뭔가 볼보라면 패밀리카로 쓰기에 굉장히 좋다는 생각이 들었었네요. 자동운전도 조심스럽게 잘하고 안전 관련된 기능들이 우선 마음에 들었고, 인테리어도 소재들도 괜찮은 게 많이 쓰이고 터치가 메인이긴 하지만 중요한 부분들은 다 버튼식으로 돼 있고요. 제가 느끼기에 이 스웨덴 차의 승차감은 독일 차보다는 조금 더 부드럽고 일본 차보다는 조금 더 단단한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요. 얼마 전에 타이어를 교체할 일이 있어서 차를 리프트에 띄어서 한번 봤는데요. 뒤쪽 스프링이 판 스프링이 달려있더라고요. 판 스프링은 봉고나 포터 이런 트럭들에 쓰는 건데 이 볼보에 쓰인 게 신기해가지고 공부를 해보니까 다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선 구조적으로 트렁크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고 앞으로 이제 하이브리드나 전기차 시대가 됐을 때 배터리 공간을 확보하기 좋은 구조라고 하고요. 판 스프링의 그 길쭉한 스프링 부분을 쇠가 아닌 폴리우레탄으로 만들어서 진동도 많이 잡아주고 승차감도 오히려 좋은 그런 구조라고 하네요. 그리고 4년 동안 타면서 제가 이 차에서 제일 좋아하는 기능은 충돌 회피 기능이랑 자동운전 기능이에요. 핸들에서 손을 놔버리면 계속 작동하지는 않고요. 핸들에 그냥 손을 올리고만 있으면 몇 분이건 계속 쭉 작동돼요. 장거리를 갈 때 굉장히 편한 기능이고, 충돌 회피 기능은 차가 이제 박을 예정일 때 차가 핸들을 틀어서 이렇게 피해주거나 브레이크를 대신 밟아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 덕분에 몇 번의 사고를 모면할 수 있었어요. 모든 사고를 100% 막아주는 건 아니고 한 60, 70%는 많이 막아주는 것 같아요. 약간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지금 고속도로 위인데 기름이 불이 들어온 지 꽤 됐어요. 근데 제가 알기로 이 방향에는 휴게소는 없는 것 같은데, 그리고 또 볼보 차들의 장점 중에 하나가 한번 디자인이 출시되면 10년 동안은 디자인이 거의 바뀌지를 않아요. 그런 것도 하나의 장점으로 볼 수 있죠. 차를 뽑았는데 한 2년 뒤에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 중고차 가격도 많이 떨어지고 슬프잖아요. 그리고 엄청난 장점 중에 하나, 중고차 가격 방어가 엄청나요. 3년 4만 킬로 탄 중고차 가격이 6천만 원 후반대, 이 정도의 가격대예요. 오너 입장에서 이런 거는 좋은 거죠. 장점 또 하나가 생각났는데, 신차를 사면 엔진오일 교환권을 주잖아요. 이 차는 무려 엔진오일 교환권을 7번이나 줘요. 그리고 5년 10만 킬로까지 보증이 되고요. Inscription 옵션의 모델은 오디오가 굉장히 좋은 게 들어있어요. 물론 이게 벤츠 S클래스의 오디오처럼 좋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이 가격대의 차에서 꽤나 좋은 음질과 좋은 사운드의 오디오를 가지고 있는 것도 특징이에요. 그리고 기름불이 들어온 지 한 40km째 주행 중인데 아직 차가 멈추지는 않았네요. 지금 목적지까지 한 5km 정도 남았는데 아직 차는 시동이 꺼지지 않고 계속 달리고 있고요. 아마 무사히 봉고한테 잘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방금 시동이 한번 꺼졌고요. 천천히 가볼게요. 아, 안되겠다. 그나마 다행인 건 고속도로를 내려와서 국도에서 시동이 꺼졌네요. 이럴 때는 보험회사를 부르면 됩니다. 이건 실제 상황이고요.
삼성화재입니다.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로 일부 지역 센터 업무가 중단되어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고속도로 또는 자동차만 다니는 전용 서비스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실합니까? 그래도 정말 다행인 건 자동차 전용 도로가 아니라 이런 국도길에서 차가 퍼졌다는 점이죠. 그래도 기름불이 들어온 상태로 꽤 오래 가네요. 한 60km 정도는 주행을 한 것 같아요. 오는 길에는 기름이 떨어져서 고속도로에서 차가 쓸까봐 연비 모드로 운전을 했기 때문에 13.3km가 남았고요. 시동을 걸어볼게요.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위기에서 벗어났죠. 그럼 이제 봉고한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제 봉고가 있는 곳은 마크원 코퍼레이션이라는 업체인데요. 이곳은 레이스 car 제작과 캠핑카 제작, 그리고 각종 구조 변경 업무를 하는 곳이에요. 제 봉고 세마쇼 프로젝트에 두 번째로 들어온 스폰서이기도 하고요. 이곳에서 봉고에 오버핸다를 장착한 뒤 구조 변경을 할 예정인데요. 이 바퀴를 덮어줄 휀다를 장착하면 차체 너비 구조 변경이란 걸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 앞 휀다에 이렇게 귀엽게 생긴 부착물이 달리고요. 참고로 이걸 철제로 만들면 불법이에요. 확실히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멋지네요. 포터거 장착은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 봉고는 세마쇼를 향한 걸음을 조금씩 걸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는 왠지 힘들 것 같고요. 내년을 기약해야겠죠. 그리고 다음 튜닝으로는 내장탑을 다음과 같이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봉고는 카고 부분을 이렇게 탑차로도 구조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무한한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이제 전기 봉고도 나왔으니 구조적으로 조금만 더 안전에 신경을 쓴 신형 봉고 4가 나오면 좋겠다는 바람에 한번 제가 디자인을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봉고로 하는 봉고로그였습니다.